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노원구 초역세권의 대단지 반값 아파트입니다. 현장 이름은 노원 스타파크리움인데요. 저와 함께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자세히 만나보실까요? 네, 지금 홍보관 내부에 들어왔는데요. 역세권, 숲세권, 학세권까지 모두 갖춘 곳입니다. 게다가 십 년 민간임대 아파트이기 때문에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서 세금 부담도 없겠는데요. 지금 현재 분양가로 십 년 후에 확정 분양 전환이 가능한 그런 너무 좋은 조건입니다. 네, 계약 조건은요, 스물다섯 평 삼천오백만 원으로 선착순 줍줍이 가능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모형도 저와 함께 만나보실까요? 네, 노원 스타파크리움은 노원구 상계동 삼백팔십구 다시 사백팔십삼 번지에 위치하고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구 층 아홉 개 동으로 총 칠백오십사 세대로 조성됩니다. 평형대는 오십구 타입, 팔십사 타입 두 가지 평형대로 준비되어 있고요. 전 세대가 남향 위주의 배치이기 때문에 채광과 통풍, 조망, 일조권 모두 훌륭합니다. 네. 네, 이쪽에 오-, 오셔서 보시면은 사 호선, 칠 호선 더블 역세권이에요. 여기 바로 단지 앞에 보시면 노원역 이쪽에 바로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기 반대편 쪽에 보시면 상계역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지도를 보시면은 노원역에서 한 정거장만 가면 바로 창동역이 있는데요. 이 창동역이 지티엑스-C 개통 예정에 있어서 또 교통개발 호재까지 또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티엑스-C가 개통되면 강남까지도 접근성이 엄청 좋아질 여-, 전망인데요. 게다가 도시개발 사업도 너무 활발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지금 노원역 인근 이십오만 부지에서도 추진이 되고 있고요. 게다가 창동역에서는 일만 팔천 석 규모의 복합문화시설인 서울 아레나도 창동역 인근에 또 지어질 전망입니다. 대대적인 도시개발이 있기 때문에 아파트 상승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와 함께 유니트 보러 올라가 보실까요? 오시죠? 네, 지금 이십오 평 보여드릴 건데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오시겠어요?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 왼쪽에 오른쪽에 양옆으로 신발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오른쪽 편에 욕실 있는, 욕실 있는 욕조가 있는 화장실입니다.
네, 이렇게 변기랑 욕조 있고 바로 오른쪽에 작은 방, 네, 붙박이장이 있는 작은 방, 창문도 큼지막하게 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저희 홍보관에는 가벽을 없앤 상태인데요. 가벽을 친 다음에 여기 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지금처럼 이렇게 튀어놓은 상태로 거실처럼 이렇게 큼지막하게 거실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여기 지금 바로 왼쪽 편에 보시면 붙박이장이 또 이렇게 따로 되어 있어서 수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도 이렇게 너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이제 주방인데요. 지금 기역자로 되어 있고 이쪽에 창문이 있기 때문에 맞통풍도, 맞통풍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다용도실이에요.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여기 창문도 이렇게 나 있고 여기에서 이제 보조 주방으로 또 활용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거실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거실이 지금 우물형 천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높이감과 개방감이 굉장히 우수한데요. 너무 예쁘게 잘 꾸며놨고요. 이 왼쪽에 저희 안방 한번 보러 가보시겠습니다. 네, 이쪽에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안방인데요. 발코니 공간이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어요. 발코니 공간 있고 창문도 아주 크게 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있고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서 수납 걱정 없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 화장대. 화장대 여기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시고, 여기에 이제 스타일러 놓고 이렇게 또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이쪽 안쪽에 또 이렇게 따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곳곳에 잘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왼쪽 편에 보면 부부 욕실입니다. 네, 샤워 부스가 있는 부부 욕실이고요. 네, 노원스타파크리움 이렇게 둘러보셨는데요. 이십오 평을 삼천오백만 원으로 주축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노원구 초역세권의 사 호선, 칠 호선 더블 역세권인데요. 게다가 미래가치까지 갖춘 이곳을 반값으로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 현재 분양가로 십 년 뒤에 확정 분양 전환이 가능한 우수한 조건인데요. 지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발빠르게 움직이셔서 좋은 동, 좋은 호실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